안녕하십니까. 공생 1팀입니다. 상황극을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난 왜 이렇게 줄기도 가늘고 잎도 싱그럽지 않고 꽃과 열매도 없이 볼품없고 비실거릴까? 난 새가 둥지를 틀고 시끄럽게 하는 것도 싫고 벌레들이 기어오르는 것도 싫어. 사람들이 내 그늘에서 시끄럽게 얘기하는 것은 정말 싫어. 나무가 아닌 다른 곳으로 태어났으면 좋았을걸. 저 장미는 저렇게 황홀한 꽃을 피우고 새들은 자유롭게 하늘을 날아 가고 싶은 곳으로 가는데 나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옆에 나무처럼 굵고 튼튼하지도 않아. 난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쓰러지고 해가 계속 내리쬐면 어지럽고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아. 난 즐거운 일도 기쁜 일도 없고 매일매일 힘들고 불행해. 그런데 저 나무는 어떻게 저렇게 무성한 나뭇잎을 반짝거리고 매일매일 방실거리고 새들과 벌레들에게 자기 몸을 내어주며 행복하고 편안하게 저렇게 서 있는 걸까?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행복한 나무님, 당신이 부러워요. 나도 당신처럼 튼튼하고 무성한 나무가 되고 싶어요. 무슨 비밀이나 방법이 있나요? 저는 곧 죽을 것만 같아요. 제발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튼튼하고 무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특별한 비밀은 없답니다. 나도 예전에는 당신처럼 생활에 지쳐서 살아가는 것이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답니다. 우리 때. 그런데 우리들에게는 보이지는 않지만 뿌리가 있답니다. 위를 보고 빌고 옆을 보고 빌고 아무리 부탁을 해도 도와줄 곳은 없답니다. 그러나 뿌리에 모든 것을 다 믿고 맡기면 뿌리는 흙의 영양분과 햇빛의 에너지와 바람의 에너지, 물의 에너지를 마음껏 빨아들여서 줄기로 잎으로 보내서 나를 이렇게 튼튼하고 무성하게 만들어준답니다. 당신도 당신의 뿌리에 그냥 모든 걸 믿고 맡기세요.
뿌리요? 저에게도 뿌리가 있다고요? 뿌리가 뭐예요? 보세요. 저에게는 없어요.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들은 모두가 뿌리가 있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답니다. 이 뿌리로 물과 영양분을 빨아들여서 잎도 열매도 튼튼하게 한답니다. 이 뿌리를 주인공이라고 한답니다. 한번 보세요. 그냥 서 있어서 움직이고 살아가나요? 아니면 그 무엇이 있어서 살아가고 있나요?
주인공이요? 나에게도 뿌리가 있다고요?
네, 뿌리는 틀림없이 있어요. 그러니 의심하지 말고 모든 것을 믿고 맡기세요. 뿌리와 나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답니다.
정말 의심하지 않고 간절하게 모든 걸 믿고 맡기면 뿌리를 찾을 수 있을까요?
그럼요. 의심하면 찾을 수 없어요.
그래요. 그럼 나도 뿌리가 있음을 의심하지 않고 믿고 맡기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볼게요. 고마워요.
간절하게 믿고 맡겨서 튼튼하고 무성한 나무가 되어 행복해지고 지혜롭게 살아가세요. 그러면 어떠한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나무가 될 거예요.
그래, 뿌리가 있다고? 그럼 나도 모든 걸 뿌리에 믿고 맡겨야지. 뿌리야, 정말 네가 있었구나. 나는 네가 있는 줄 몰랐어.
지금 누가 아파?
줄기와 잎을 좀 봐. 너무너무 아프고 힘들어.
그럼 내가 튼튼해지면 안 아프겠네?
그래, 그럼 나도 아프지 않고 저 나무처럼 튼튼해질 수 있을까?
그럼 걱정하는 마음까지 모두 다 나를 믿고 맡겨.
내 마음부터 다져야 하며 일체의 모든 현상을 내 탓으로 돌리는 것이 우선이다. 내 마음이 무엇에 묶여 있느냐 하는 것을 알아야 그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내 몸이 뭇중생들의 주둔지이듯 현상계도 그와 같이 공체로서 공심, 공용, 공식, 공생하고 있으니 벌레 한 마리 풀 한 포기를 보더라도 남이 아니라 바로 나 아닌 게 없다 라고 생각해야 한다.
아, 모든 것이 내 탓이었구나. 나는 뿌리를 튼튼하게 할 생각은 하지 않고 늘 투덜거리기만 했어. 늘 비교하고 한탄만 했지. 줄기와 잎에게 너무 미안해. 이제부터 뿌리에게 모두 믿고 맡기겠어.
뿌리가 나의 주인공임을 알게 해줘 고마워. 주인공 고마워. 정말 고마워. 이제 미워하는 마음 정말로 생기지 않게 해. 모두 다 사랑하게 해. 주인공, 모든 걸 네가 잘 알아서 잘 되게 해.
당장 급한데 어떻게 주인공을 믿고 전부 맡기라 하는가 하는 말을 하지 말라. 뿌리가 싱싱하면 가지와 잎이 절로 푸르니 썩을 일도 없게 된다. 믿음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 공덕의 탑을 쌓고 믿음은 결코 시들지 않는 지혜의 나무를 자라게 한다. 주인공은 나의 참된 근본이다. 내 몸, 내 생각은 돋아났다가 곧 쓰러지는 가지잎과 같으니 뿌리는 가지와 잎이 떨어지고 꺾이면 새로운 가지와 잎을 돋게 하듯이 주인공도 그러하다. 나무를 살리려면 뿌리에 영양분을 주어야 하듯이 사람이 참사람이 되려면 먼저 본래 성품 자리를 밝혀야 한다. 본래 성품 자리인 주인공이야말로 곧 사람의 뿌리이기 때문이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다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생의 최고의 선물, 진한 만남이었어.
내 생애 당신과 잘 살고
잘 살고 사는 건 모두가 내 탓이요.
당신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
영원한 동반자요.